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시간에 켰어요. 셰나님, 무지개님 안녕하세요. 무지개TV님 구독자가 네. 반모 안 받아요. 규리 안녕. 구독자 몇 명이야? 네. 반박입니다. 슈아님 안녕하세요. 구독자 네, 돼요. 심지어요. 슈아님 예전에 소통해줘서 받았습니다. 모두들 안녕하세요. 네, 아, 네, 싫어요. 쿠아쿠아님 안녕하세요. 쿠아쿠아님 맛보셔도 되나요? 안 돼요. 저 이제 끌게요. 안녕. 아, 짜증나. 아니, 구독자가 적으면서 반신을 걸면 안 되지. 아, 이제 속편하네. 구독자 1만 명 이상만 와야지. 아휴, 난 찬 사람이야. 근데 안 익혔네? 바보들. 으. 이렇게 좋아서 다시 말하는데 진짜 좋다. 다른 거 비교 안 돼.